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는 진짜 바쁜 하루예요. 아침에 필라테스 갔다가 필라테스 끝나자마자 병원에 갔다가 제가 다니고 있는 병원이 또 하나가 있거든요. 그리고 끝나자마자 바로 씻고 메이크업하고 과외 갔다가 과외 끝나고 머리 탈모 주사 맞으러 갔다가 집에 가서 다시 머리 정돈하고 우산 갖고 지금은 홍대 친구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해주세요.
저는 유튜버고요. 구독자 사십 명 있어요. <laughs> 아, 그래요?
사십구 명이던데? 네.
아, 제가 아홉 명이 올랐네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어, 어떤 블로그인지 말씀 안 하셨어요?
저는 브이로그를 그냥 찍고 있고요. 그냥 브이로그만 찍고 있어요.
유튜브 이름은?
어, 아, 워스 도나스.
자기 유튜브 몰라서. 오늘 저희 어.
제 워스, 워스인데 쌍시, 워 쌍쇼스, 도나 쌍쇼스. I got it?
여기 아래 제가 자막 넣었어요.
오케이. 여기 이걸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막. 남의 브이로그 와서 오늘 저희 왜 만났냐면 요즘 저희가 중독된 게 있는데 그 중독된 게 뭔지 그걸 또 하러 열흘 만에 저희가 또 만났습니다. 오늘은 꼭 그 중독된 거를 성공하길 바라며 이따가 그 중독된 게 뭔지 알려드릴게요.
떼고.
저희 요즘 중독인 게 저희가 중독인 게 바로 깨끗하죠. 더 히든입니다. 진짜 깨끗한 것 같아요. 딴 데보다 훨씬 깨끗하고 훨씬 훨씬 깨끗하답니다. 여기 더 히든. 우리 오늘 할 거 살리에르 주문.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뭐 하러 왔어요?
저희는 더 히든이라는 방탈출을 왔습니다.
방탈출 이번이 몇 번째인가요?
저희 두 번째요.
아, 세 번째 아닌가요?
아, 맞다. 세 번째네.
두 번은 어떻게 됐죠?
두 번은 어, 맞아요.
갇혔습니다.
탈출을 못했죠.
그리고 저희는 오늘은 꼭 탈출을 하기 위해 더 히든인데 다른 지점, 합정이 아닌 홍대로 왔습니다. 홍대 중에서 가장 <laughs> 쉬운 거. 오늘 과연 우리는 할 수 있을까요?
여기 탈출해야 돼. 집 가야 돼. 당연하죠.
뭐 이렇게 당당해?
당연하죠.
당연한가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지난번에 안다다 씨가 캐리 엄청 하셨는데, 그쵸?
이번에도 하겠습니다.
캐리! 이번에 캐리, 예. 저희 꼭 탈출하겠습니다.
파이팅.
저희 성공했어요. 보여줄까요? 시간?
팔 분 이십구 초.
디디든 팔 분 남겼어요.